안녕하세요. 당뇨 당독소 다이어트 전문 닥터에이지 서울대 오약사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과일 5가지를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첫째, 석류. 강력한 항산화 성분 엘라그산이 지방 분해를 촉진합니다. 실제 임상 연구에서도 석류즙 섭취가 복부 지방을 줄였다는 결과가 있어요. 식후 한 컵, 오후 시간대 섭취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둘째, 자몽. 자몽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식욕 억제 호르몬인 렙틴을 안정시켜 과식을 막아요. 식전 30분 전에 반 개 정도 섭취하면 지방 연소에 도움됩니다. 셋째, 사과. 식이섬유인 펙틴이 풍부해서 포만감이 오래가요. 혈당 상승을 완화하고 변비 예방에도 좋습니다. 아침이나 운동 전 껍질째 한 개 섭취 추천합니다. 넷째, 아보카도. 불포화 지방이 풍부해 지방 재분배를 돕습니다. 즉, 복부 지방은 줄이고 좋은 지방을 늘리는 데 유리해요. 샐러드에 반 개 정도 곁들이면 포만감도 유지됩니다. 다섯째, 베리류. 폴리페놀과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지방세포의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입니다. 하루 한 컵 아침에서 점심 사이 간식으로 좋아요. 과일은 언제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이른 아침, 운동 전후 한낮엔 에너지로 바로 쓰이지만 늦은 밤엔 지방으로 저장됩니다. 그리고 절대로 주스로 갈아서 드시지 마세요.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병원 전문 당뇨 당독소 연구기업 닥터에이지 대표 서울대 오약사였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